안녕하세요. 오늘 저는 만능 양념통이 새로 나와서 설명드리려고 잠깐 이렇게 나왔는데요. 지금 만능 양념통은 770ml랑요 570ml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제일 장점은 일단 이렇게 투명하고요. 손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. 가운데 호리병처럼 이렇게 날씬하거든요. 그리고 뚜껑을 열기가 너무 편해요. 한 손으로 이렇게 보시면 뒤에 살짝만 이렇게 터치를 해도 딱 뚜껑이 열려요. 그리고 이렇게 가볍게 열리는 반면에 이렇게 뚜껑을 뒤집었을 때 하나도 한 방울도 안 흘리거든요. 이거 셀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100% 딱 밀폐가 되더라고요. 이렇게 뚜껑을 딱 열었을 때도 이렇게 만능 간장 이렇게 뚜껑을 딱 열어서 이렇게 따라내면 똑하게 깔끔하게 떨어져요. 여기 묻는 게 하나도 없고요. 삼각형으로 입구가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돼서 아주 깔끔해요. 그리고 저는 이쪽에는 오일을 넣어놨어요. 이렇게 오일 같은 것도 다 보이죠. 그래서 여기 이렇게 허브 제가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 속에도 넣어놨고요. 신선하게 먹을 수 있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터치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따라내는 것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오일도 이렇게 보이시나요? 깔끔하게 여기 묻어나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속이 다 보인다는 장점과 너무 편해요. 너무 편하고 약간 나이 드신 분들 손에 힘이 없으신 분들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열고 닫기 괜찮다는 거. 그리고 입구가요, 뚜껑을 열면 오픈하게 되면 이렇게 크거든요. 입구가 굉장히 넓어서 아무거나 그냥 막 담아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게 주둥이가 굉장히 넓죠. 그래서 청소하기도 너무 좋고요. 브러쉬를 넣어서 세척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입구가 넓다는 거. 근데 이제 요거를 어떤 분이 이제 사가시는데 자기는 쉐이크통 뭐 이렇게 딸기 갈아가지고 여기에다가 넣어놓고 마시겠다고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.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양념통이 나왔기 때문에요. 이번에 한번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